다들 준비되셨죠? 맞아요, 준비되셨죠? 자, 갈길 준비되셨죠? 자, 우리 창균이, 우리 지금? 아, 지금 창균이 안 보여 지금? 야, 지금 안 보이냐? 야, 안 보이냐고? 야, 안 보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엔 전어, 겨울엔 방어, 그리고 겨울에 딸기가 제철이라 하더라고요.
방어. 네.
그게 바로 접니다. I.M.
<laughs> 제철 I.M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게 선물이 있습니다, IMC.
박기림. 뭐? <gasps> Oh my God.
또 나우에서 준비한
오!
보라색 꽃 한번 보여주세요. 비누장미래요. 비누장미.
그러니까요.
비장.
이거 안 그래도 요새 손 씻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한 입씩 따가지고 손에다가 하면 진짜 로맨틱할 것 같아.
어머, 로맨틱해. 로맨틱해. 진짜.
네.
어머.
비누 장미를 제가 사실 작업실에 있어요.
오.
그게 왜냐면 안 썼고 관리하기가 그냥 냅두면 되는 거라서 이거 제가 꼭 작업실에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향도 좋고. 좋습니다.
뭐 이 영상 얘기할 거예요. 창균이가 나오게 된 이유 그거 이제 있잖아요. V앱 하다가 네네. 뭐 주원이한테 주원아 보고 싶어서 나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갑자기 아임씨가 나는 왜 안 불러줘 이렇게.
안 불러서 뭔가 섭섭했나요?
아, 그럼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라디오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 한 명으로서 네, 저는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좋아해. IM도 했으면 좋겠어. 약간 한다면 약간 어떤 스타일? 테마.
저는 이제 민혁 씨 같은 경우에는 손에 굉장히 재주가 많고 이게 말 언변이 뛰어나잖아요. 저는 그냥 잔잔하게 사연 제가 읽어드리고 하는 그런, 네, 그쵸.
사연을 좀 약간 해결해주고 고민도 해결해주고 고민 타파.
네네. 고민까지는 안 하더라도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사람이
IM의 나누기 어때요?
나누기.
네. 그리고 IM의 그 고민거리도 나누고 재산도 좀 나눠주는 거야.
네네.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어때요? 그러니까 그 뭐 <laughs> 아니 뭐 원하는 게 있으면 사주는 거예요.
<laughs> 사실 제 개인 스케줄이 이게 아마 처음일 거예요.
네.
<laughs> 12월 들어서, 예, 요 근래 들어서 재정 여기까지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요 근래, 네, 요 근래, 네, 없었어요. 한번 가능한가요? 찬바람 불 때 핫초코?
그럼요. 감독님 보면 될까요?
핫초코 들고.
찬바람 불 때 핫초코 베베.
자, 약간 깜짝깜짝하게.
찬바람 불 때 핫초코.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이게 저희는 게스트한테 힘든 거 안 시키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시키고.
눈 오는 날보단 비 오는 날을 더 좋아하신다고 하는데 아이엠님은 눈 vs 비 어느 것을 좋아하는지 궁금합니다. 그 이유도 좀.
저는 눈 좋아해요. 요새는.
왜요?
이틀 전인가 3일 전날 첫눈이 왔잖아요.
왔죠.
근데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이었어요. 딱 그 커튼을 딱 쳤는데 그 뭔가 쌓인 모습이 옛날 어릴 때로 돌아간 느낌이랄까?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저희 그 거실에 통유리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진짜 예쁘긴 하더라고. 뒤가 산이라서 예쁘더라고요.
그니까요. 눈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는 비가 더 좋아요.
왜?
나는 눈은 내릴 때만 예쁘고 그 다음이 너무 못생기고 그러니까 밉고 그 다음에 위험하고 이래서 싫어.
그쵸. 이게 사실 맞아요.
그냥 쓰레기 같아. 그러니까 좀 이게 나쁜 말일 수 있는데 예쁜 쓰레기처럼 변해가는 느낌이라고 들어서 차라리 막 덥고 이럴 때 비가 한번 쏟아지는 느낌이 더 좋아.
네. 사실 그 군인 전우님들이라 해야 되나요? 하늘에서 쓰레기 내린다라고 보통 이제 표현하시잖아요.
아 진짜.
예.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좀 위험하기도 하고 왜냐면 사고도 좀 많이 나기도 하고 좀 뭔가 비랑 눈이랑 골라라 그러면 저는 비인 것 같아요.
아하.
두 분도 꽤 오랫동안 룸메로 같이 생활하시면서 이건 진짜 잘 맞았다 싶었던 것들이 있나요?
네네.
반대로 이건 진짜 안 맞았다 싶었던 것도 있나요? 일단은 잘 맞았던 것은 그냥 웬만하면 잘 맞았기 때문에 방 같이 썼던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사실 안 맞았던 게 별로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부딪히는 게 없어요.
예.
그냥 왜냐면 그냥 좀 배려가 좀 많은 스타일. 창균이 진짜 배려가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제가 그 창균이가 잠귀가 밝으니까 무소음 공기청정기를 사면은 우리 방에 둘라고 같이 둘라고 사면은 창균이는 그냥 뭔가 척척하기 싫어서 조용한 가습기, 기와식 가습기 이런 거 그러니까 각자가 이제 방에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기와식 가습기를. 네네네.
너는 업어가도 누가 주먹을 때리도 몰라서.
맞아요. 처음에도 되게 잘 자더라고요.
전 잘 자요. 그래서 저는 전혀 문제 안 돼요.
부러워요.
그리고 또 창균이랑 때로는 그 방을 같이 쓰는 게 그리운 게 저희 얘기.
짱균이가 최고야 님입니다. 창균 오빠 얼마 전에 금요일 밤 V앱에서 요즘 배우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많다고 했잖아요.
네네.
저는 평소에 뭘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늘 하고 싶은 게 많은 친구들이 뭔가 부럽고 신기했는데 저는 하고 싶은 걸 하나하나 찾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오빠들은 어디서 하고 싶은 일을 찾는지 비결 좀 알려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영화 같은 거나 그냥 사소한 거에서 조금 하고 싶은 게 좀 많이 생기지 않나요?
네.
보통, 예.
나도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요 근래 들어서 이제 넷플릭스에서 에밀리 파리에 가다를 보면서 진짜로 월드 투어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었어요. 파리에도 가고 싶고 뭐 다른 나라도 가고 싶고 뭐 일본도 가고 싶고 그러고 싶긴 한데 이제 뭐 그런 거를 보면서 제가 이제 들었던 생각이 아, 불어 배우고 싶다. 이렇게 봉주 뭐 이렇게 뭐 엉슈 뭐 이런 걸 하는 게 조금 들어서 배우고 싶었고 요 근래 뭐 복싱도 배우고 싶고 무에타이도 배우고 싶고 그냥 끊임없이 저를 뭔가 가만히 예, 냅두고 싶진 않아요.
그런 느낌이 좋은 거죠. Grow up 하는 거죠.
그래서 잘 주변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니까 일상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걸 찾는다.
그쵸? 그쵸?
네, 이게 IMC의 답변인 것 같아요. 좀 남았죠?
아니요, 제가 보기엔 망했어요, 이거.
아니, 에이, 그런 말 하지 마요. 자, 보여주세요. 자, 어디가, 어떻게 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보나요? 좋아요.
좀,
요렇게, 요렇게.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표현 좀 해주세요. 얘기 좀 창균 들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
이게 눈이고요.
네.
원래 이게 눈썹인데 이쪽으로 들어야 되구나.
네네네. 네.
눈썹 떠지면서 이제 점점 이제 그쵸.
밝은 쪽을 보는 거네요.
무대 조명이라든가 그런 게 이제 눈으로 들어오는.
너무 예쁜데요, 왜요?
가지실래요, 몬베베? <laughs>
자, 저희가 가끔 사연 감동적인 거나 이런 거 있으면 그 일로 보내드리거든요.
네네. 아, 진짜로?
제가 이것도 여기다가 전시를 해놓고, 네, 지금 말고, 지금 물감이 있으니까.
좋아요. 네네. 창균이는 작업실에 장미가 그려진 위스키도 있던데 주량이 어떻게 되시나요? 창균이, 민혁이 너무너무 사랑해요. 말을 너무 잘하네요. 둘 다 언변 최고. 사랑해요.
네,
몬정뱅이님이 보낸 문자였습니다.
네, 주량 좀 얘기해주세요.
주량이요. 일단 저는 소주 손절.
오, 왜 와, 왜?
소주는 마시지 않습니까?
왜야?
일단 조금 비리다고 생각이 들고요.
비리다 소주가?
네.
오.
그리고 저는 제 나름의 그게 있습니다. 술을 그만큼 마시면 딱 그 술 버릇이 딱 그 술의 attitude만큼 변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변했을 때.
네네.
그러니까 소주를 먹고 취하는 거랑 조금 위스키를 마시고 취하는 거랑 조금 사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네. 어.
근데 이제 소주를 이렇게 완전 취하게 드시고 주사를 부리시는 걸 보면 아, 좀 별로다.
어. 어. 그래서 주량이 <laughs> 많이 갔네요.
근데 저요. <laughs> 예, 주량.
예. 네.
못 마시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잘 마시는 편은 아니고.
그래서 그러면 소주 기준.
뭐 한 병, 한 병 반.
한 병 반. 그러면 소주에 가장 어울리다 생각한 안주.
소주, 곱창, 예, 삼겹살,
곱창. 소주에 곱창. 그러면 와인 같은 걸 더 좋아하시는 거죠?
와인, 위스키.
와인, 위스키.
네네.
위스키 가게병 되나요?
가능은 하지만 그 다음날 연락이 안 될 겁니다.
아. 뭐라 하죠? 비슷한 걸 뭐라 하죠?
데칼코마니?
이거는 100, 이거는 만점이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얘기할 때.
Almost 만점?
무슨 점? 무슨 점?
오.
공통점? 아니, 아닌데. 하여튼 뭐 케미 아니 그 뭐지? 영어로 저거 영어로 이거는 뭐라 케미가 아니라 뭐라 그러죠?
뭐요? 네. 네네.
영어로 이런 비슷한 것들을 similar?
Similar?
비슷하다. 좋았어요.
Common?
싱크로요, 싱크로.
Synchro. Oh my god.
아우, 이게 힘들다.
오래 걸렸네요. 네.
있나요?
아, 제가 지금 135위까지 갔는데 지금 <laughs> 잘 모르겠어요.
요즘 인기 차트 모르겠죠? 네네. 요즘 곡은 근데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 네. 부르고 싶은 거 있어요?
흥치풍이요?
아, 예?
흥치풍이요?
아니, 뭐야, 갑자기. 아니, 부르고 싶은 거 있어요?
<laughs> 아, 물어보고 싶은 거 있냐고?
네.
저는 흥치풍 있냐고 물어본 줄 알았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성고설이네요. 태어날 때부터 고독한 걸 즐겼다.
아, 그 성선설, 성불, 네.
네, 성악설 하는 것처럼 성고설.
성불, 뭐야, 성불 어디서 나온 거야? 오케이.
자, 그래요.
장모님 바꿔주세요.
어? 방금 바꿔드릴까요, 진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에헤이. 아, 저는 앞으로 매일 보고 싶고 그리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민혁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엠님이 마지막 인사 뭐.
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땠을까요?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자책 너무 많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내일도 힘찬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끝곡은 노리플라이 정준일의 Where is Love 입니다. 같이 인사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